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나스닥과 함께 춤을 편의 제목은 차금융 반도체 동박자 시작, 삼성전자는 바닥 쳤나? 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 그렇죠. 금융주가 치고 나갔어요. 치고 나갔는데 차하고 반도체가 일단 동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실 코스피도 좀 나스닥이 조정 중이지만 강력하게 상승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뭐 아무튼, 어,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예, 바닥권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반등을 할 텐데, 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로 만든 건데 이게 잘 되진 않네요. 주식공학자 눈에 띈 뉴스입니다. 오늘 뜬, 눈에 띈 뉴스가 이복현, 예, 금감원장이죠. 금투세 유예는 비겁한 결정이다. 무슨 말이냐면 금투세 투자 폐지를 주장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사실 정치를 떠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금투세 시행하면 저희 코스피 폭망합니다. 어, 미국이랑 결국 세금은 똑같은 거잖아요. 근데 미국은 열 배 오를 때 코스피는 한 배도 뭐, 일 점 오 배도 안 되거든요. 조금 올라 조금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시장에 미국이랑 똑같이 세금 받으면 누가 여기 있겠습니까? 전부 다 미국 시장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아무튼 금투세는 폐지돼야 된다 생각하고, 또 하나는 그거예요. 금투세가 시행될 때 그게 이제 코스피의 꼭지일 것이다. 그런 거를 잊지 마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조선업이 좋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밸류업하고 반도체 모멘텀이 지속됐다. 뭐 이거는 이제 시황인데, 그렇죠. 이게 반도체 모멘텀이 지속될지는 좀 봐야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바, 바닥권에 있는 건 사실이니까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미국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일 점 육 퍼센트로 꼬꾸라졌답니다. 예상치 이 점 사 퍼센트인데 지난해 사 분기에 삼 점 이예요. 그러니까 반토막 난 거예요. 저희는 두 배로 됐는데 미국은 반토막 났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조금 정상화가 되지 않나 싶어요. 그런 측면에서 코스피 오르고 환율 좀 떨어지고 이런 걸 좀 예상해 봅니다. 정상화돼요. 미국은 금리를, 예, 내릴 수가 있을 수가, 내릴 수 있을 거예요. 가다 보면. 미국은 금리가 내려갈 가망이 있고, 우리가 지디피가 계속 올라오면 우리는 금리, 그렇죠, 내릴 필요가 없고, 이런 식으로 되면 정상화가 되지 않나 싶은데 봐야죠 뭐. 제가 어제 피터린치 투자 원칙 했는데 좀 엉망으로 한 것 같아요. 다시 해봤습니다. 그래서 피터린치 투자 원칙을 보면 시장의 흐름, 시장의 변동보다는 종목 분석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그 아무튼, 어, 종목 찾기를 제시했는데, 또 하나가 뭐냐면 대중적인 제품 서비스, 요걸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소외되고 과소평가된 기업을 찾아서 열 배짜리 찾기. 이 두 가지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뭐 그런 거죠. 자기가 투자한 데 대해서 기업이나 산업에 잘 이해를 해라. 그 다음에 시장은 무시해라. 뭐 이런 얘기고, 또 하나는 중요한 얘기인데 이분도 역시 손절매를 강조했습니다. 잘못된 투자를 했으면 손절매해라. 이게 원칙이었답니다. 그래서 이 원칙만 얘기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러면 따라하기, 피터 린치 투자 원칙 따라하기. 예, 피터 린치 투자 원칙이 첫 번째가 주식 투자는 직관적이고 간단한 것이다. 그래서 대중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해서 주식을 고를 수 있다고 했는데, 예, 무엇이 피터 린치를 증명하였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예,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우리 네이버 많이 사용하잖아요. 많이 사용하기 시작할 때 네이버 샀으면 대박 났고요. 카, 카톡, 아, 이걸 카톡이라고 했어야 되네요. 음, 카톡 많이 사용했을 때 카카오 샀으면 대박 났습니다. 물론 지금은 꼬꾸라졌지만 그 전에 이제 사야죠. 그 다음에 아이폰, 예, 국내에 막 퍼지기 시작할 때 애플 샀으면 괜찮았고요. 모델 쓰리 돌아다닐 때 테슬라 샀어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구글이 지금, 어, 그렇죠. 구글이 검색 엔진으로 이름을 날릴 때 알파벳 샀으면 또 돈을 많이 벌었겠죠. 어, 미국의 사실 소비재 중심이라서 이게 미국 시장에 좀 맞거든요. 한국 시장은 좀 안 맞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시장도 저희에게 개방이 돼 있으니까 앞으로는 아이폰 모델 쓰리, 구글 뭐 이런 거 제이의, 제삼의 그런 거 발견하면 한번, 예, 찾아봐서 투자를 하면, 예, 미국 시장은 굉장히 강합니다. 어, 한번 상승세 타면 백 배까지 나오니까 한번 대박 맞아 보십시오. 예, 한국은 금투세 없애야 됩니다. 이 한국은 사실 열 배 오르는 종목 찾기도 힘든데 그런 데다가 금투세까지 때리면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그렇죠. 미국 연방준비은행 뭐 기준금리 무엇이 문제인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뭐 다 아는 사실인데, 이 원래 사실 경기가 과열되면, 예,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립니다. 그 다음에 금리를 안 올려요. 딱 지켜보는 거죠. 그 다음에 금리가 전격적으로 내려가요. 근데 이게 문제인데, 이게 왜 내려가냐면 주식, 주식시장이 폭망했기 때문에 내려가는 겁니다. 이, 그러니까 주, 금리를 쫙 올린 다음에 멈춰 있을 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요철도 있긴 하지만 이천 년도에는 좀 양상이 틀린데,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이거는 금융위기였고 이천팔 년도에 그 다음에 팬데믹 전에도 미국 증시 많이 올라가서 연준에서 금리 쫙 올렸다가 멈춰 있다가 증시 떨어지니까 그냥 전격적으로 내리잖아요. 팬데믹까지. 이게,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근데 지금 또 미국 증시 고점인데 금리 쫙 올려놨잖아요. 올려놓고 딱 멈춰 있잖아요. 이거 결국은 크러쉬 나옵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그게 나스닥이 붕괴될 때입니다. 그래서 항상 불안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 나스닥이 붕괴되면 사실 코스피도 무사하지 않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항상 긴장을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미국 금리가 올라가서 멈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식으로 내려오거든요. 당연히 내려옵니다. 이게 여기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당연히 내려오고, 그러면 당연히 내려온다는 얘기는 나스닥은 당연히 붕괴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언제냐일 뿐이지 언젠가는 붕괴됩니다. 네, 얼마, 시간도 얼마 안 걸릴 거예요. 저는 이, 삼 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얘기하면 지난번 과거 사례를 보면 사실 이, 이 고점이 이 년을 넘기지 않아요. 지금 상당히 많이 진행됐어요. 지금 일 년 정도 진행됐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내년에도, 내년에도 충분히 붕괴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할 수는 없고 그냥 계속 잘 봐야죠. 그렇죠. 지금 국면별 주도주 항상 제가 보고 있는데, 그렇죠. 항상 보면 바, 바닥 치면 이차 전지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차금융이 가고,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그동안 반도체는 조정받다가 반도체 올라가면 시장 떨어지고 뭐 이런 식인데, 제발 좀 이번에는 박자 좀 맞춰가지고 좀 강력하게 한번 코스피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약간 조짐은 있어요. 약간 엇박자인 듯 독방자, 동박자인 듯. 예. 그러면, 예, 시황, 그렇죠. 시황 간단히 보겠습니다. 시황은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 보고, 금리, 환율, 유가. 금리, 환율 뭐 이 부분이 코스피랑 연관이 있었는데 지금은 약간 또 멀어지고 있어요. 그런 것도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항상 똑같지가 않습니다. 시장이. 그 다음에 코스피 수급 보고 외국인이 이제 샀다 팔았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주요 종목 반도체, 차, 금융, 지주, 공기업, 조선, 건설, 게임, 바이오, 인터넷, 이차전지 이렇게 보면서 시장이 어느 쪽으로 갈 건지 또는 어떤 종목을 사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코스피 보니까 음, 어제 하락한 자리를 다 메꿔놨어요. 어, 오늘 반등이 세게 나왔고 반등다운 반등이 나왔습니다. 거래도 붙으면서 코스피 주가를 보니까 예, 구름대 하단에서 반등해서 상단까지 갔다가 재차 이제 반락했는데 다시 올라섰습니다. 올라섰고 시장이 이대로는 무너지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대로 이제 예, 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시간은 좀 걸리겠죠. 어, 알에스아이도 지금 어제 데드크로스 안 만들고 떨어졌다가 재차 올라왔거든요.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좀 약했긴 했어요. 코스닥이, 그렇죠. 코스닥이 이차전지가 시가총액이 크잖아요. 그 측면에서 이차전지가 오늘 썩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반등은 했지만 약했다, 뭐 이 생각이 들고, 코스닥은 코스피보다는 약해요. 뭐 그게 이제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이차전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살짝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죠. 코스닥에는 밸류업에 해당하는 종목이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런, 그런 측면에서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인데 어제 뭐 나스닥은 하락했어요. 어, 역시 코스닥, 코스피, 코스피 갭 하락했을 때 나스닥도 약하지 않을까 했는데 나스닥은 아주 약하진 않았어요. 갭 하락해서 양봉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상승의 반등의 의지는 있는데 어쨌든 나스닥은 알에스아이는 다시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아, 나스닥은 주봉을 봐야 되는데 나스닥은 지금 예전처럼 삼 개월짜리 조정이 진행 중이다, 뭐 이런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이고, 그게 지금 한 달 진행됐고 두 달 정도 남았거든요. 이 사이에 코스피가 나스닥하고 춤을 잘 추면서 코스피가 잽싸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상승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좀 힘들어요. 지금 예, 국고채 십 년물 채권인데 채권 가격이 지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수랑. 예, 채권 가격이 지난번에는 채권 가격이 강하게 같이 반등하면서 코스피랑 같이 왔는데 채권 가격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근데 지수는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제 뭐 그래서 결론적으로 채권과 이제 코스피는 좀 my way를 가는 것 같아요. 이게 항상 같지 않습니다. 같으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약간 다소 my way를 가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환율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환율도 사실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환율이, 그렇죠. 오늘, 어, 환율이 그래도, 그래도 뭐 똔똔이네요. 환율은. 환율은 어제랑 비슷해서 코스피가 오늘 좀 사실 상승했지만 그럼 환율이 떨어져줘야 되는데 떨어져 주진 않았는데 뭐 아무튼 환율도 뭐 그렇게 썩 맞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코스피가 제일 우선하니까 나머지 지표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증시가 제일 일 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좀 따라오는 측면이 강하니까 너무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쓰는 게 좋겠습니다. 지수에 신경을 써야 돼요. 코스피 그리고 나스닥 뭐 이렇게 이 정도. 지금은 채권이랑도 약간 벌어졌어요. 지금 유가는, 지금 유가는 조정받고 있는 거예요. 유가는 조정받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바닥권에 있고, 그리고 이제 그렇죠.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아래로 내려왔잖아요. 반등은 나오고 있는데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큰 문제 없어요.
지금 보면 코스피 오늘 외국인이 좀 샀어요. 다시 외국인이 아직 지속적으로 사고 있지는 않습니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데 오늘 중요한 건 거래량이잖아요. 거래량이 떴습니다. 드디어 조금 오늘 코스피가 반등하면서 어제 그제보다, 그래서 한 사 일, 오 일 내 지금 저번에 매도 클라이막스 그때 이후로 어, 좀 큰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는 거 아니냐 싶고, 결국은 이십일선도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거래량이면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뭐 거래량 나왔는데 월봉 한번 볼까요? 사월 달이 지금 봉이 완성은 안 됐습니다. 아무튼 오월선 까만색인데 오월선에 지금 저번에 완전히 깨졌었는데 오월선 지키고 있고 점점 올라와서 다행이죠. 그 다음에 이십 주선, 이십 주선도 지키고 있습니다. 이십 주선도 지키고 있고 지금 아직, 아직 이백 주선은 탈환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가면 그렇죠. 한 달짜리 조정받고 반등하는 그런 게 반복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 오늘 양봉의 거래량이 떴습니다. 거래량이 떴고 오늘 치고 나간 게 은행주잖아요. 은행주가 치고 나간 걸로 봐서 시장 흐름에 적합한 흐름이다 싶어요. 반도체는 뭐 반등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 파동 한번 볼게요. 파동은 여전히 이제 월은 완성은 안 됐지만 약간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고 단기가 저 주봉, 주봉도 데드 크로스는 나 있어요. 주, 그렇죠. 데드 크로스는 이미 나 있고 이번 주 완성이 안 됐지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죠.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봉상 스토캐스틱이 이렇게 흰봉, 봉우리 만들고 떨어지는데 흰봉으로 떨어지면, 예, 거의 뭐 예를 들면 이 정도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아직은 빨간 봉으로 떨어진 거잖아요. 어, 반등해서 예, 흰봉 만들면 그때 피신하면 됩니다. 지금은 괜찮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일봉을 보니까 저 일봉상 지금 과열권에 들어갔는데 안 내려왔어요. 오늘 반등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과열권으로 진행이 된다면 예, 상당히 그 좋은 흐름을 나올 수 있고 이미 두 개가 다 골든 크로스잖아요. 골든 크로스고 지금 이쪽에 반등이 세게 나와서 이십일선 뚫을 때랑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좋은 그림이 그렇죠. 다음 주에는 좋은 그림이 그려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 번 상승했고 두 번 상승했고 세 번째 상승 중입니다. 세 번째 상승 중이고 이십일선 돌파해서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금융주가 치고 나가고 있으니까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어, 마지막으로 미국 금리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중기물 칠 년하고 십 년물인데 중기물 채권 가격을 보니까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그렇죠. 이게 이제 금리가 결국 올라가는 거잖아요. 금리는 그렇죠. 시장에서는 이제 금리는 떨어지기 어려운 걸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를 그렇죠. 미국은 좀 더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전에 한국 증시가 빨리 상승을 해서 웬만큼 상승해서, 예, 사실, 어, 저는 미국 증시 무너뜨리기 전에 좀 코스피가 많이 상승해서 코스피 수익 내고 팔 수 있기를, 예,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부터 주요 종목 보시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가 반등을 했어요. 어제 반락에 이어서 어제 갭 메꾸고 오늘 반등을 했는데 음봉이 생겼어요. 그래서 삼 연속 음봉으로 됐는데 뭐 썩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반등을 했지만 음봉이다. 뭐 이렇고 지금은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데드크로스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상당히 반등이 좀 길어질 수, 반등이 아니고 조정이 길어질 수 있는 모양새로 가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니까 지금 아직 오월선은 지키고 있어요. 뭐 이게 사월, 사월 달이 끝나지 않아서 모르지만 이 까만색이 이제 오월선이거든. 오월선은 아직 지키고 있고, 근데 좀 거래는 터지고 있어요. 이게 음봉이면서 거래 터지는 게 뭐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안 좋아 보이는 말이 좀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주봉도, 주봉은 뭐 간신히 이십 주선 지키고 있고, 다행인 거는. 그래서 급락했기 때문에 사실 반등은 나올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내려와 가지고 반등은 나올 것 같은데, 어, 일봉을 보면 지금 그렇죠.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머물러 있고, 어, 육십일 선에서 간신히 서 있어요. 그리고 뭐 이게 뭐 볼린저 밴드를 타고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다 하락은 다 끝난 것 같은데 거래도 많이 줄었거든요. 거래 줄은 거는 다행이다 싶습니다. 거래 줄어야 지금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엘알에스를 보면 지금 거의 바닥권이에요. 그리고 알스퀘어드도 지금 천정 치고 내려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상당히 신뢰도 있는 바닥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바닥권이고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전히 반등이 나올 것 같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별로 안 내려가고 다시 좀 올라왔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음도 줄었어요. 오늘 반등 나오면서. 스토캐스틱도 그렇죠. 그 과매도권에서 올라왔거든요. 올라와서 중, 중기도 지금 골든크로스 만들기 일보 직전이고, 거래도 많이 줄어서 반등은 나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등의 목표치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단 이십일선까지는 반등은 나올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지금 코스피도 좋잖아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반등 나올 것 같고, 외국인이 이거를 그렇죠, 이렇게 많이 물량을 샀는데 그전에도 많이 샀거든요. 보면 많이 샀는데 이거 여기서 이거 다 못 팔아먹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반등은 나온다. 그래서 뭐 대응까지는 없고요. 지금 매수 타점은 생겼습니다. 매수 타점 여기 생겨서 칠만 팔천팔백 원대 매수할 수 있는데, 그렇죠. 사실 목표가는 높지 않습니다. 이십일선에서 막힐 가능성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 매수 타점은 생겼고, 그 다음에 매수할 때 손절가는 짧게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짧게 칠만 오천오백 원 이렇게 잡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삼성전자 다음 주에는 반등을 좀 기대해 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부터는 일목균형표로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상당히 강한 모습이지만 사실 전환선에서 지금 계속 부딪히면서 고점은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전환선이 기준선 데, 데드크로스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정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하더라도 조정은 조정이다. 그래서 어, 조심하는 게 좋고요. 너무 적극적으로 안 나서는 게 좋고, 현대차는 자리를 지켰습니다. 반등해서 오늘은 금융주 타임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튼 구름대 위에서 자리 지키고, 지켰고 자기 차례를 기다리는 겁니다. 기아도, 어, 자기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전환선이, 전환선이 지금 기준선 데, 골든크로스 만들어 놨거든요. 어, 구름대 밖으로 나가려고 기다리고 있고, 오늘의 주인공 케이비금융이 강력하게 반등해서 지금 구름대 밖으로 탈출했어요. 그렇죠. 이게 지금, 어, 상승하겠다는 신호입니다. 신호고, 지난번과 마찬가지예요. 지난번에도 케이비금융이 강하게 치고 나가면서 증시가 바닥을 탈출했거든요. 코스피가. 그런 걸로 지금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 싶어요. 삼성화재도 강하게 치고 갔고, 보험도 아직 구름대 상단에서 맞고 대칭이었지만 어쨌든 상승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도 반등했어요. 그래서 어제 고점 사실 뭐 매수 타점을 살짝 돌파했다가 밀리긴 했는데 어쨌든 반등했고, 지주사들은 뭐 제자리 지켰어요. 삼성물산 제자리 지켰고 자기 차례 오면 반등할 겁니다. 공기업도 뭐 예, 전환선 지키고 자리 제자리 지키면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선주도 뭐 흐름이 좋았어요. 흐름이 상승 시도했고요. 이거는 매수 타점 이미 한번 돌파했잖아요. 살짝 매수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음, 잘 대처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주도 지에스건설이 갑자기 저번에 뭐 해외 주택 도시팀, 해외 주택, 해외 도시 도시건설팀 뭐 이런 거 만든다 하더니 그 다음부터 좀 흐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마 우크라이나전 휴전을 좀 예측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크래프톤이 간신히 지금 사실 어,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누구 지분 매각 소식이 있었는데 뭐 그런 거는 일시적인 걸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구름대 상단에서 멈췄는데 일단 뭐, 음, 조심은 해야죠. 조심은 해야 되지만 큰 문제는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여전히 박스권에 있고 박스권에서 전환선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지루한데 예, 대처를 잘 해야 됩니다. 카카오가 다시 한번 그렇죠. 그냥 옆에 있어요. 어, 바닥 테스트 하지 않았고, 그렇죠. 카카오도 지금 매수타점하고 지금 사실 손절 라인 사이에 있는데 아, 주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집중력이 필요해요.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네이버도 지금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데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늘 이차전지가 좀 쉬었어요. 그런 측면에서 어차피 주말에 이차전지 주도 이제 개별 주식 분석할 텐데, 음, 지난번처럼 강하게 드라이브가 나올지 그렇게 강하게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에너지가 지금 소실이 됐고 실적이 뭐 그렇게 좋게 나오고 있지는 않거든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고개를 숙였네요. 삼성 에스디아이 실적 얘기가 안 나오는데 그게 아마 실적이 좋게 나와야 될 겁니다. 좋게 안 나오면 아마 이차전지주에 찬바람이 불 수도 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실적을 주시해야 됩니다. 이제 그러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